중년 생명 연장 프로젝트, 혈관을 넓히고 혈류를 개선하는 일상 속 간단한 방법들. 중년에 접어들면 혈관 건강이 매우 중요해집니다. 건강한 혈류는 심장 건강을 지키고 생명을 연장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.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혈관 확장과 혈류 개선 방법들을 소개합니다. 첫째, 냉온욕 교대입니다. 샤워할 때 따뜻한 물과 차가운 물을 번갈아 사용하는 방법으로 혈관의 수축과 이완을 반복해 혈류를 촉진합니다. 냉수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온수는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어 혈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아침 샤워나 운동 후에 이 방법을 실천하면 혈액순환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마늘 섭취입니다. 마늘은 천연 혈액순환 개선제로 알려져 있습니다. 마늘에 함유된 알리신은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. 일상 식사에 다진 마늘을 추가하거나 구운 마늘을 곁들인 요리를 즐기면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녹차 마시기입니다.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혈관 내피 기능을 개선하고 혈류를 원활하게 합니다. 하루에 한두 잔의 녹차를 마시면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녹차는 카페인 함량이 낮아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음료입니다. 넷째, 짧은 산책을 생활화하는 것입니다. 매일 20분 정도의 가벼운 산책은 혈류를 증가시키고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점심시간에 산책하거나 저녁 식사 후 주변을 걷는 것만으로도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걷기는 특별한 장비나 장소가 필요하지 않아 실천하기 쉽습니다. 다섯째, deep breathing 연습입니다. 깊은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법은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이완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. 스트레스 상황에서 깊은 호흡을 하면 심박수가 안정되고 혈류가 개선됩니다. 하루 중 몇 분씩 시간을 내어 deep breathing을 연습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견과류 섭취입니다. 특히 호두나 아몬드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오메가3 지방산과 마그네슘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간식으로 한 줌의 견과류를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일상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통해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혈류를 개선하여 중년 이후에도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누리세요.